어후, 제대로 물었어, 제대로.
야, 그 오래되면서
딱 십 미터야.
풀렸다고? 아이, 아니, 왜 그렇게 십 미터 있다 그랬는데 왜 십 미터를 가? 십 미터에서
그냥 물어, 그냥. 내 자리가 갑이야, 내 자리가. 교대로, 교대로 여기 돌려서 하는 걸로. 고프로 동영상 촬영. 오케이. 소리도 여기 교대로 하면 돼. 여기 딱 그냥 조금 무겁게 써서 십 미터 앞에 가면 애들이 대기 줄 서 있어. 어우. 야, 얘는 좀 사이즈가 되네. 버티네. 어, <laughs> 나 누워서 랜딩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야, 이거 물 받아서. 자, 우리 북한강 의암댐에서 삼백이십 톤 뭐 이 정도 흘려주니까, 아, 물 빡셉니다. 예. 이게 물을 탄다고 하죠. 저희가 구명조끼를 입었기 때문에 뒤로 눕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발은 지지하고 좀 누워서 하면 좀 편안하게 랜딩 할 수 있습니다. 제자리 랜딩 하실 때 저 깊이 들어오시면 이 자세가 좋 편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아, 설장도 잘 탑니다. 오늘 제가 미끼로 쓴 거는 구더기입니다. 구더기 세 마리 썼고요. 어, 후지쿠, 아, 세이코 바늘, 세이코 바늘 팔 호, 세이코 바늘 팔 호에, 팔 호에 구더기 세 마리. 예. 근데 워낙 강심해서 얘네가 거칠기 때문에 목줄로 사용하는 카본 라인은 일 점 칠오 호, 비엠에스 일 점 칠오 호 라인, 그러니까 칠 엘비 정도 되는 거죠. 예, 그걸 썼습니다. 활성도 좋을 땐 상관없어요. 예. 즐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밀당하면서 즐기고, 어차피 힘이 빠지기 전에는 내 앞에 오질 않거든요. 계속 설장을 이렇게 탑니다. 이것도 인정하는 거죠. 즐겨야 되니까, 네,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뒤로 누웠어. <laughs> 그게 너무 웃기니?
아니, 아니요. 아니, 다른 사람들은 편안하게 안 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다른 분들은 편안하게 못 하시니까.
아, <laughs> 네. 편안하게 됐어.
저희가 설명할 때 편안하게 하는 거는데.
어, 어.
아, 아 진짜. 야, 이 녀석 힘이 안 빠집니다. 그래도 어쨌든 땡겨 와야 되니까. 오케이. 올라탔습니다. 올라탔습니다. 예, 목줄 통과. <laughs> 바로 앞에까지 왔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가까이 오면 또 놀래서 지가 막 치고 나갑니다. 예. 그럴 때 조심하면 돼요. 아, 예, 다 왔습니다. 그지, 그지, 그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역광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좀 해야겠죠? 예. 아우, 어우. <laughs> 네. 네.
딱 당겨야 돼. 그래야지 안 떠.
라인을 내릴 때에도 조심하셔야 돼요. 서로 힘에 엇박자가 나면 안 되니까, 예, 올 때 이렇게 하시고, 자, 채비 이렇게 내리시고, 예. 채비를 자꾸 내려주는 이유는 이제 이 녀석을 띄우기 위한 과정이니까요. 예, 가까이 오면 저항을 하죠. 예, 그러나 이렇게 여지없이, 아이고, 이쁘다. 네. 아, 이쁘다. 자, 어우, 사이즈가 좋네요, 이건. 야, 콧잔등에 꼈어요. 예, 콧잔등에 꼈네. 예. 어쨌든 먹이 활동을 하려다가 콧잔등에 낀 겁니다. 예, 체고가 좋습니다. 어우, 이거, 야, 좋다.
어우, 좋다.
좋다. 예, 이 모습입니다. <laughs> 자, 들어오셔서 다음 타자 <laughs> 앞으로 오세요.
네.